젊은 여성이 누군가를 볼 때 눈이 반짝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한 적이 있나요? 오늘은 젊은 여성의 시선을 사로잡는 신체적 특성과 스타일 선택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몸가짐부터 스타일의 작은 디테일까지 이러한 요소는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고개를 돌리고 시선을 사로잡기 위해 무엇에 집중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될 것입니다. 동영상 마지막에 나오는 보너스 팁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매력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중요한 조언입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무엇이 정말 감탄을 자아내는지 알아볼 준비가 되셨나요? 지금부터 함께 이러한 주요 징후를 알아보세요. 하나, 바디랭귀지에 대한 자신감. 방에 들어가서 말 한마디 하지 않고도 즉시 주의를 끌 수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것이 바로 자신감 넘치는 바디랭귀지의 마법입니다. 침착하고 자신감 있게 자신을 표현하면 눈에 띄는 것뿐만 아니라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을 발산할 수 있습니다. 어깨를 뒤로 젖히고 고개를 높이 들고 목적의식적인 걸음걸이를 하는 사람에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지 생각해보세요. 자신감과 권위가 느껴지며 이는 젊은 여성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바디랭귀지에 대한 자신감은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조용한 자석과 같습니다. 안정적이고 편안한 눈맞춤을 유지하면 상대방에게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친밀하고 매력적인 관계를 형성하여 더 친근하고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팔짱을 끼는 자세는 방어적이거나 폐쇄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대신 팔을 옆구리에 편안하게 붙이거나 대화 중 손동작과 같이 개방성을 강조하는 제스처를 취하는 등 열린 자세는 친근하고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자신감 있고 단단한 악수, 물론 뼈를 부수는 악수는 아닙니다. 는 신뢰와 존중을 구축합니다. 악수는 처음부터 자신감과 자신감이 넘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작지만 영향력 있는 방법입니다. 자연스럽게 미소를 짓고 표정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은 편안하고 긍정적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는 여러분을 더욱 매력적으로 보이게 하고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따뜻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이. 그루밍 및 개인 위생. 화려한 옷차림이나 화려한 제스처가 아니라 완벽한 몸단장과 개인 위생으로 모든 시선이 여러분에게 집중되는 공간에 들어섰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는 시선을 사로잡고 기억에 남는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입니다. 그루밍과 위생은 매력의 숨은 영웅과도 같습니다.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주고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습니다.
단정하고 깔끔한 외모는 자존감이 높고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는 젊은 여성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외모와 냄새가 깨끗한 사람만큼 매력적인 것은 없습니다. 규칙적인 샤워, 상쾌한 입냄새, 좋은 데오도란트 사용은 상쾌한 기운을 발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기분 좋은 인상을 남기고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이러한 사소한 것들입니다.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하든 캐주얼한 룩을 연출하든 머리를 깔끔하게 다듬고 스타일링하는 것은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얼굴형과 개인 스타일에 맞는 헤어스타일은 디테일에 신경을 쓰고 외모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수염이 있다면 깔끔하게 관리하세요. 깔끔하게 다듬어진 수염이나 콧수염은 외모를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세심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깔끔하지 않은 수염은 전체적인 외모를 해칠 수 있지만 잘 관리된 수염은 매력을 더할 수 있습니다. 맑고 건강한 피부는 유전적 요인이 아니라 관리의 문제입니다. 클렌징, 보습, 가끔씩의 마스크팩과 같은 정기적인 스킨케어 루틴은 피부를 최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외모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개인 관리에 대한 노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손은 사람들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위이므로 손톱을 깨끗하고 단정하게 관리하세요. 이 작은 디테일은 개인의 습관을 잘 반영하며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식하는 방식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셋. 스타일리시하고 잘 맞는 옷. 상상해보세요. 어떤 방에 들어섰을 때 그곳에서 가장 시끄러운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스타일이 잘 어울려서 사람들의 시선을 한순간에 사로잡는다고 상상해보세요. 몸에 잘 맞고 체형에 어울리는 옷이 당신의 매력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스타일은 단순히 트렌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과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옷을 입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바른 핏이 핵심입니다. 체형을 돋보이게 하는 옷은 장점을 강조하고 자연스럽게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핏이 좋을수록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도 높아집니다. 잘 맞는 옷은 제이의 피부와 같습니다. 너무 꽉 끼거나 헐렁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러운 몸매를 돋보이게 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 tailored 블레이저나 잘 맞는 청바지는 세련되고 매력적이면서도 깔끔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스타일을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지금은 오버사이즈 블레이저, 몸에 꼭 맞는 터틀넥, 세련된 애슬레저가 대세입니다. 이러한 요소를 통합하면 신선하고 현대적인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깔끔한 화이트 셔츠에 슬림핏 팬츠와 트렌디한 스니커즈를 매치하면 캐주얼하면서도 시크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트렌드도 좋지만 나만의 스타일이 나를 진정으로 차별화하는 요소입니다. 클래식한 룩을 선호하든 좀 더 절충적인 의상을 선호하든 옷장에 나만의 개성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하세요. 다양한 스타일을 실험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액세서리는 의상을 완성하거나 망칠 수 있습니다. 잘 고른 시계, 스타일리시한 벨트, 세련된 선글라스는 시선을 사로잡는 감각을 더할 수 있습니다. 사. 표정 및 눈맞춤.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상대방의 시선이 내 시선에 고정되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상대방이 하는 말뿐만 아니라 그 시선의 깊이가 당신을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매력 어필의 두 가지 강력한 도구인 표정과 눈맞춤의 마법입니다. 얼굴 표정은 감정과 의도를 들여다보는 창과도 같습니다. 표정은 따뜻함, 자신감, 진심 어린 관심을 전달하여 상호작용을 더욱 매력적이고 기억에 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친근한 미소나 사려 깊은 고개 끄덕임은 종종 말보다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눈을 영혼의 창이라고 부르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눈을 마주친다는 것은 그 순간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친밀감과 신뢰감을 형성하여 상대방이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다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강렬하게 느껴질 수 있는 눈빛은 피하고 관심과 주의가 전달될 수 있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눈을 마주치도록 노력하세요. 대화 중에 느끼는 다양한 감정을 얼굴에 반영하세요. 표정이 풍부한 눈썹, 사려 깊은 표정 또는 생동감 있는 반응은 대화의 역동성과 흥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대화를 생동감 있고 흥미롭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 상상해보세요. 어떤 방에 들어섰는데 그 공간 전체를 환하게 밝히는 듯한 미소를 짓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단순히 매력적인 미소가 아니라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태도의 구현으로 그 사람은 즉시 더 매력적이고 친근하게 느껴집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미소와 밝은 기질의 힘입니다. 따뜻한 미소는 단순한 표정이 아니라 친근함과 자신감의 신호입니다. 진심으로 미소를 지으면 상대방에게 친근하고 개방적이며 기꺼이 소통하고 싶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는 마치 연결되고 그 순간을 즐기라는 초대장과도 같습니다. 진정한 미소는 자성을 띠고 있습니다. 미소는 사람을 더욱 매력적이고 신뢰할 수 있게 만들어 말하지 않아도 사람들을 끌어당깁니다.
미소는 즉각적인 기분 개선 효과로 상호작용을 더 따뜻하고 기분 좋게 만들어줍니다. 따뜻한 태도는 다른 사람들이 편안하게 다가갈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미소를 짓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장벽을 허물고 개방적이고 친근한 상호작용을 장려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대화하고 친해지기 쉬운 사람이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미소를 짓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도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편안해 보이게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여유와 평온함은 매력에 더해져 자신감이 넘치고 주변을 잘 통제하는 사람으로 보이게 합니다. 여섯. 디테일에 대한 관심. 모임에 참석했는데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전체적인 스타일뿐만 아니라 아주 작은 디테일에도 세심한 주의를 기울인 덕분입니다. 완벽한 액세서리, 독특한 헤어스타일, 시그니처 향기 등 미묘한 터치로 자신의 존재감을 높이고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디테일은 마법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식하는 방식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요소들은 균형 잡히고 기억에 남는 이미지를 만들어 여러분을 가장 돋보이게 합니다. 스타일리시한 시계, 독특한 벨트, 대담한 커프스 단추 등 액세서리는 옷차림에 개성을 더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는 대화를 시작하고 취향과 디테일에 대한 관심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선택한 액세서리는 외모를 보완하고 더욱 개성 있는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전체적인 외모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잘 관리된 트렌디한 헤어스타일이나 자신에게 어울리는 독특한 스타일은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헤어스타일은 외모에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며 외모에 독특한 느낌을 더합니다. 잘 닦은 구두부터 완벽하게 다려진 셔츠까지 옷차림의 작은 디테일이 전체적인 외모를 돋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에 신경을 쓴다는 것은 외모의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 쓴다는 것을 보여주며 매력을 더합니다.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보너스 팁, 바로 대화의 기술을 익히는 것입니다. 매력적인 대화로 인상적인 외모를 칭찬하는 것뿐만 아니라 처음에 신체적 매력을 보다 의미 있는 관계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열정, 경험, 의견에 대해 개방형 질문을 하세요. 이렇게 하면 상대방의 생각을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고 더욱 매력적이고 역동적인 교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대화에 대한 자신감은 자석과도 같습니다. 명확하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자신의 진정한 개성을 드러내세요. 진정성은 신뢰를 쌓고 상호작용을 더욱 진정성 있고 기억에 남는 것으로 느끼게 합니다. 경청은 말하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사려 깊은 답변을 제공함으로써 완전히 집중하고 있음을 보여주세요.
적극적으로 경청하면 상대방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게 되고 더 강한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젊은 여성들의 관심을 사로잡는 방법을 알았으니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화면에서 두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 댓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